자, 그 다음 여기에서는 A는 형용사, 요 make가 오형식 동사고요. 얘가 목적어, 얘가 목적격 보어야. 그래서 너는 그 여행을 더 즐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목적격 보어는 당연히 형용사 들어가 줘야 돼요. 자, 그 다음 Never leave your house key. 절대 너의 집 열쇠를 놔두지 마라. 어, 숨겨둔 채. 그래서 leave가 또 오형식 동사야. 얘가 목적어, 얘가 목적격 보어야. 자, 그런데 열쇠는 너에 의해서 숨겨지는 거지. 그러니까 집 밖에 화분 밑에다가 이렇게 열쇠를 넣어놓는 거야. 그러니까 네가 숨겨놓은 거야. 그러니까 열쇠는 너에 의해서 숨겨지는 거야. 그러니까 수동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leave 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어, 이렇게 수동이 들어가지 않을 때는 대부분 ing 형태가 들어가. 동사 원형이 아니라. 음. 자, 그 다음 여기는 ask서부터 이제 명령문이 또 들어간 건데 요청해라. 근데 이 ask가 오형식 동사예요. 그래서 somebody가 목적어고 이 whom이 somebody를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너가 신뢰할 수 있는 누군가에게, 목적어에게 목적격 보어하라고. To pick up your mail, mail newspaper 어쩌고저쩌고 너의 우편물들을 어 좀 이제 픽업해달라고, 치워달라고 요청해라. 그래서 목적격 보어엔 기본적으로 to부정사가 들어가죠. 동사 원형 들어가는 건 사역이랑 지각이지. 여기까지.